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네, 오늘 여기 그 자원하는 마음, 여기 그 하나님의 성소를 짓는데 이제 필요한 것들이 이제 많이 있었어요. 특히 이 천들이 많이 필요했었어요. 천. 예. 이 하나님의 성소는 이 나무나 뭐 이렇게 그 돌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그 시팀 나무라고 하는 아카시아 나무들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나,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천으로 천막이에요. 기본적으로 천막이기 때문에 이 이제 그 귀중한 실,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 천이 귀중하지 않지만 옛날에는 이 옷감이라고 하는 것, 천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귀중한 거였어요. 예, 그런 귀중한 것들을 이제 가져오라 이렇게 이제 명령을 했더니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가져와서 이 일하는 사람들이 아우, 너무 많습니다. 예, 너무 많아가지고 그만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래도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이 마음이 연하여 가져왔다. 이게 마음이 뜨거워서, 예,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아침마다 예, 계속 가져왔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일들, 영광스러운 일들, 복된 일들은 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게 참 좋아요. 예, 자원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감동하셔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할 때 그게 굉장히 아름다워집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우리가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옷이 헤어지거나 낡지 아니하였다고 돼 있어요. 예. 옷이 헤어지지 않고 낡지 않았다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뭐 하나님께서 야 그냥 뭐 그렇게 지켜주셨구나, 그렇게 돌봐주셨구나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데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기 오늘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들이 이 귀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가져왔던 거예요. 옷감을 가져온 거예요. 신발을 만들고, 그래서 그 성전의 성소의 윗 덮개는 이 가죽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이 신발 만들 재료예요.
그리고 옷감을 만들 재료들을 이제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렸더니 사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옷이 헤어지는 것은 물론 아니라 낡지 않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예. 그냥 되는 일이 없어요. 그냥, 그냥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겠지 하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우리 그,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 무엇을 하든지 기쁨으로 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역사가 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가? 우리 가정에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지 않는가? 왜 하늘로부터 그 성령의 단비가 흡족하게 내려오지 않는지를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에 이제 그 중요한 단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기쁨으로 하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 청년 때 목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교회를 다니는 한 부부가 있었어요. 이 부부는 멀리서부터 왔었어요. 이 버스를 타고 멀리서부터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게 왜 이렇게 멀리서부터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열심히 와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느 날 이제 교회, 그때는 이제 그 교회에 이게 화면을 보기 위해서 이 뭐죠? 이 오티피인가 뭐 하여튼 뭐 그런 그 빛을 비춰주는 걸 썼었어요. 지금 프로젝터를 쓰지만, 예, 그런 기구가 있었어요. 이렇게 글씨만 나오게 하는, 예, 그것도 빨리 이제 사람들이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갈아, 갈아줘야 되는 뭐 어떤 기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그분들이 어 그거를 어 그분들도 이제 사는, 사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거를 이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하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부담스러워요. 저는 일단 누가 이렇게 아우, 형편이 어려운데 뭔가 드린다고 하면 일단 저는 그냥 부담스러워요. 하나님은 기쁘시겠지만 <laughs> 저는 그래요. 그래서 아유 어떡하나. 근데 참 신기한 것은 그 이후로 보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시, 주시는 걸 보게 돼요. 이 부부는 이제 결혼을 하지 않고 살았었어요. 예, 청년들이 만나서 살다가 교회도 이제 안 다니다가 저희 교회에 열심히 나왔었는데 그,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제 결혼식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모든 일들이 이제 평안한 역사를 주시는 걸 이제 봅니다. 근데 아, 한 이 년인가 지나서 교회는 이제 프로젝터가 장만이 됐어요. 네, 그래서 프로젝터를 쓰니까 그거 안 쓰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교회 창고에 이제 이게 있는 거예요. 그 물건이 교회 창고에 이제 박혀, 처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하나님 앞에 애써 드린 건데 그걸 교회 창고에 있으니까 얼마나 안타까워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중국에서 소식이 오기를, 예, 이런 이런 그 물품이 하나 필요합니다. 예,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따리 잘 싸가지고 중국으로 보냈어요. 그로부터 한 삼 년 후, 한 삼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예, 중국 심천에 교회를 이제 방문한 적이 있어요. 예, 그걸 갖다 놓고 열심히 쓰고 있더라고요. 온 교인이 그거 하나 갖다 놓고 다 같이 찬송을 부르면서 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는구나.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고 기쁨으로 드린 것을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아니, 아니, 아니하시는구나. 그런 것을 제가 거기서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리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뭐 이렇게 뭐 많은 물질을 드려야 되고 뭐 이것저것 드려야 돼, 그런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힘대로 하라. 어떤 사람은 송아지를 드리고, 어떤 사람은 양을 드리고, 어떤 사람은 비둘기를 드리고, 비둘기가 없으면 그, 어, 한 움큼의 그 가루, 한 움큼의 밀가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돼 있어요. 예. 한 움큼의 밀가루, 어떤 사람은 비둘기, 어떤 사람은 양, 어떤 사람은 소예요. 근데 그건 힘대로 해요. 하나님이 받으실 때에는 똑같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힘대로 하는 거지. 그게 뭐, 예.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어, 할 수 있는데도 뭐야, 이거 뭐, 한 움큼의 가루 가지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힘대로 할지니라. 하나님이 주신 힘대로 기쁨으로 할지니라. 이 원칙, 그래서 이, 어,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는 이 원칙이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그대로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적게 거둔 자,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데, 예, 적게 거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거둔 자는 많이 심을지니라. 그러나 하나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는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아주 저도 그 일을 하다 보면 기쁨으로 하는 것을 보면 참 마음이 가고 축복을 해도 가요. 근데 와가지고 꼭 남의 집 일하는 사람처럼 일하면 아, 부담이 너무 돼요. 그것도 남의 집 일하는 사람처럼 와서 일하면 뭔 일을 하든지 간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부모님이 심부름을 시켜도 기쁨으로 가면 얼마나 좋아요. 안 가려고 안 가려고 안 가려고 해서 억지로 가면 그 마음이 그게 좋지 않거든요. 우리 집은 저희 둘째 누이만 그렇게 열심히 심부름을 했어요. 저는 막내라서 잘 안 시키고, 둘째 누이는 누구야 부르면 예! 얼른 뛰어나와요. 그래서 뭐 사와라. 그러면 얼른 갔다 와. 그 자꾸 시키는 거야. 할렐루야. <laughs> 혼자 심부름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론 우리 이제 부모님 없을 때 셋이 있을 때는 제가 이제 심부름을 독차지했었어요. 그냥 저보고 다 갔다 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뭐 사러 다녔는데, 예. 야, 그때는 억울한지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크고 보니까 억울해요. 예. 혼자 심부름을 독차지했구나. 근데 이제 어떤 일을 시킬 때 자원하는 사람을 시키는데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은혜의 단비가 내려와야 합니다. 성령의 신선한 바람이 오늘도 불어와야 합니다. 근데 오늘 여기 성경에 키가 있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해라. 예. 무슨 얼마를 하고 무엇을 하고 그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기쁨으로 하라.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물질이 부족하지도 않고 어떤 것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뭐든지 넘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잔을 넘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고 싶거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건 많이 드릴 필요 없어요. 그 전에 어떤 분이 많이 뭘 많이, 저는 어우 저는 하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마라. 할렐루야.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래. 얼마 전에도 누가 뭐 이렇게 해서 어우 부담이 돼요. 저는 이상해요. 저는 마음이 부담이 많이 돼요. 뭘 한다 그러면 부담이 많이 돼요. 제가 오히려 그래요. 근데 여러분 정말 기쁨으로 하세요. 기쁨으로. 그냥 그렇게 할 만큼만 하세요. 예, 여러분 인색함으로 할 만큼은 하지 마세요. 억지로 할 만큼은 하지 마세요. 그냥 기쁨으로 할 만큼만 하세요. 할렐루야. 그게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복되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에, 그들의 신이 낡지 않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낡지 않은 것은 기쁨으로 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침마다 그들이 마음이 뜨거워서 자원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심은 것을 거두게 하시느니라. 심고 거두는 것이 이 세상의 법칙이듯이 하나님 나라에 똑같은 법칙이 적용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